자, 여기 가렌이라는 챔프가 있습니다. 이 챔프는 협곡 내에서 뚜벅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거리 챔프의 놀림감으로 자리 잡혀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 가렌을 가지고 뚜벅이를 탈출시키고 우사인 볼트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는데, 그 방법이 바로 정글로 사용함과 동시에 포식자를 사용하는 빌드입니다. 가렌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사 패치로 인해서 에픽 몬스터를 제외한 몬스터에게 백오십 퍼센트 피해를 입히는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정글러에게 밀리지 않는 jungling이 가능하고, 정글 시작템인 새끼 바람돌이로 인해서 수풀에 들어가거나 몬스터를 처치할 때 이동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적에게 빠르게 붙을 수 있고, 신발이 뽑힌 시점부터는 포식자 룬으로 인해서 이속이 더욱더 빨라지기 때문에 갱의 성공률을 높이고 원거리 챔프에게 빠르게 붙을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포식자 정글 가렌을 플레이해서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원래는 적 칼부를 먼저 시작해가지고 jungling을 이어나가려고 했는데 적 top에게 걸려가지고 저희 칼부를 먼저 시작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렌 생각보다 jungling이 엄청 빨라가지고 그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자, 그럼 유충을 먹어볼까요? 가렌 이거 먹는 거 겁나 빠릅니다.
와우.
조그만 애들 다 없어지는 거 봐. 이게 바로 정글 가렌. 자, 그래서 이 가렌은 첫 번째로 복귀해서 무조건 신발을 뽑아야 되는데, 신발 중에서도 광전사를 빨리 뽑아서 이속을 최대한 늘리고 이 스킬 더욱더 많이 돌려서 jungling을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포식자가 돌 때마다 맵을 잘 주시한 다음에 위험한 쪽으로 빠르게 가서 갱을 성공시켜주시면 돼요. 이거 될 듯? 오, 애쉬가 아주 명사수인데 정상수야. 자, 포식자가 돌았거든? 미드로 가자. 어딜 가실라고? 포식자 앞에선 도망을 못 가요. 일단 용까지 먹었어. 도망. 자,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가렌이 뽑아야 될 템은 첫 번째 템으로는 광전사, 두 번째 템으로는 발걸음 분쇄기, 세 번째 템은 망자의 갑옷, 여기까지는 고정적으로 뽑고, 그 뒤에 템들은 추가적인 이속템 위주로 뽑아서 이 가렌을 가지고 우사인 볼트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이속을 바탕으로 빠르게 적에게 붙어서 모든 콤보를 넣으면은 적을 쉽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을 이용하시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.
그리고 추가적으로 가렌의 꿀팁, 가렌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 돌리면서 액티브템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돌려 돌려 하면서 티아멧이나 발분을 써가지고 이득을 봐주시는 게 좋아요. 어디 있을까? 여기서 집을 가겠지? 넹? 자, 이번 판은 강제 서렌이 나오지 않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이 정글 가렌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성공할 수 있을까? 한번 해보자.
어림도 없다.
여러분들 가렌이 이래요. 뚜벅이라 가지고 갱 성공률이 굉장히 안 좋죠. 하지만 신발이 나온 시점부터는 이속이 말도 안 되게 빨라져서 갱 성공률을 높일 수 있게 돼요. 일단 지금 제가 해야 될 거는 갱을 많이 다니는 것보다 성장을 무난하게 해서 템을 뽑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건 좀 변수인데? 나 트페가 골카 뽑아줄 줄 알았어. 무리했으면 죽으셔야죠. 비록 한타는 안 좋을지라도 일 대일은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. 갱 실패한 거 이번에 성공한다. 일단 다행히도 잡긴 했는데 내 필살기를 써버렸어.
얘도 제압이야? 이 판도 살짝 불안하다. 근데 오히려 좋아요. 이 점으로 인해서 전 잘 커가지고 강제설에만 안 나오면 돼. 여러분들 보이시죠? 이거 거의 유치아급입니다. 음흠. Not bad. 이게 발분이랑 특포를 동시에 갈 수 있어가지고 적은 느려지게 하고 이 스킬의 데미지를 계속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뚜벅이 탈출이 됩니다. 깨비. 오, 좋아. 나 빠진다. 가렌 정글 사기잖아. 그리고 오브젝트도 말도 안 되게 빨리 먹고. 진짜 갖출 건 다 갖췄어요. 오, 안돼. 오? 이게 궁이 씹히네? 하하.
아.
아주 날쌘 친구야. 하지만 이속 가렌 앞에서는 무의미하다. 자, 그리고 이 성장을 바탕으로 정글은 사 렙차, 정글 차이는 인증했죠. 그리고 이번 턴에는 이속을 한번 봅시다.
캐리.
수풀만 준비해줘. 오케이?